조금 카메라 내려야 되지 않나?
좀 내릴까?
어, 너무 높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서부 캠핑카 여행을 마치고 지금 뉴욕 한 달 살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행 영상이 아니고요. 캠핑카 여행 총정리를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잘 지내셨나요? 우선 저희는 라스베가스를 시작으로 이십 일 동안 이천사백삼십 마일, 약 삼천구백 킬로미터를 이동을 했습니다.
많이 했네. <laughs> 생각보다 많이 했네.
진짜 많이 했어. 이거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 다섯 번 정도를 왔다 갔다 한 그 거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길게 막 여러 군데를 이동했던 이유는 미국 여행에서 일 순위가 서부 캠핑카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려고 미국에 온 게 가장 컸다. 그래서 시간적인 압박이 없이 좀 천천히, 천천히 보고 싶은데 다 보면서 둘러보자라는 게 목표였어가지고 넉넉하게 여행을 했고, 최대한 미국의 대자연을 느껴보는 게 목표였어요. 후회 없이 천천히 잘 여행을 했다. 그러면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캠핑카 렌트랑 뭐 총 비용 이런 거를 차근차근히 정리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크루즈 아메리카라는 회사에서 처음에 십사 일을 렌트를 했고, 여행을 하다가 중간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주일 정도 연장을 했어요. 그래서 총 이십 일간의 캠핑카 렌트를 했습니다.
처음에 되게 임박하게 예약을 하는 바람에 렌트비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예산 압박으로 인해서 이 주만 예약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 너무 아쉽다. 우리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은 거야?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연장을 했고, 다행히 감사하게도 저희가 처음에 예약했던 일 일의 금액이랑 거의 비슷하게 연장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빌렸던 캠핑카는 이십일 인치 컴팩트 플러스 모델이었습니다.
렌트할 때 체크하실 사항으로는 기름량이랑 프로판 가스를 빌릴 때 그대로 반납을 해주셔야 되고, 주행 마일리지, 발전기 사용 요금을 따로 지불을 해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 무제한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어서 마일리지 요금은 따로 지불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다닐 수 있었지.
다닐 수 있었지. 맞아. 그거 아니었으면 또 기름값 들지 주행 마일리지 들지 하니까는 못 다녔을 거예요.
이 정말 계획적으로 갈 때만 갔겠죠.
<laughs> 맞아.
좀 편하게 이동을 했었고, 발전기 사용 요금은 반납할 때 알았어요.
맞아.
이십 일 동안 다섯 시간 썼어요. 그러니까 거의 안 썼죠. 네, 정말 안 쓴 거예요. 초반에 조금 쓰다가
너무 추울 때만 썼죠.
음,
사실 발전기를 켜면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뭐 캠핑장 가면 전기가 되는 곳들을 주로 갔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용했고, 히터 킬 때 한 두 번 정도 뭐 켜고 이랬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사실 발전기 사용 요금도 처음에 설명을 해줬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마 못 알아들었을 거야.
보다는
그리고 제가 캠핑카를 빌리기 전에 알아볼 때도 이런 요금이 있다라는 거를 인지는 했었는데 까먹은 거야. 왜냐면 체크해야 될 사항이 너무 많았으니까 까먹었었어.
음,
어쨌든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될 게 주유비, 프로판가스, 주행 마일리지, 발전기 요금, 렌트비 이렇게 있다.
그렇게 들으니까 꼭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잠깐 든다.
물론 후회가 없었고 그랬는데 이걸 처음 빌리는 입장에서는 와, 고려할 게 그렇게 많아?
음. 어, 세- 근데 나도 맨 처음에 빌리려고 알아봤을 때 뭐가 이렇게 많아?
어,
그냥 렌트비가 끝이 아니네 라는 생각이 있었어.
집세를 내는 거지.
음. 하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 자, 이제 경비를 총정리해 볼 건데요. 저희가 환율은 천사백팔십 원으로 계산을 했어요. 지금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저희가 다닐 때 한참, 어, 관세니 뭐니 해가지고 아주 하늘을 찔렀어요. 진짜 너무 많이 슬펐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그 금액으로 쓴 거니까 천사백팔십 원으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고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금액은 Zero Damage Plan이라는 보험 포함해가지고 이천육백오십육 달러로 약 삼백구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하루에 백삼십이 달러로 십구만 오천 원 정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보증금은 처음에 오백 달러였고 이거는 차 반납 시에 알아서 잘 카드가 딱 취소가 되더라고요.
음. 대신 꼭 영수증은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다음은 주유비.
음.
주유비는 일반 자동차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캠핑카는 생각보다 기름 먹는 하마였어요. 음.
음, 크기가 크니까 아무래도.
무게도 많이 나.
음.
저희는 이십 일 동안 열네 번 주유를 했고요. 비용은 백이십이만 팔천삼백팔십일 원입니다.
하루에 육만 오천 원 정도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동하는 날은 기름을 한 번씩 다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왜냐면 이동을 안 한 날도 있었으니까 사실상 이동할 때는 계속 주유를 한 거야.
음, 음, 음. 음. 음.
어. 다음으로는 프로판 가스. 저희 가스를 매일 썼거든요. 밥을 매일 해 먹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충전을 두 번 했고요.
음. 근데 사실 한 번만 했어도 됐어. 마지막 날.
그렇지.
어, 근데 우리가 중간에 혹시 몰라가지고 프로판 가스는 게이지가 닿는 거에 대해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만큼 남아있으면 얼만큼을 쓸 수 있는 거지가 몰라가지고 중간에 절반 정도 달았을 때 한 번 넣고 마지막에 안 넣어도 되는 거를 그냥 꽉꽉 채우려고 넣었던 거지.
그래서 어쨌든 두 번 넣었고요.
음.
비용은 이만 삼천삼백칠십오 원. 거의 뭐 가스는 크게 뭐 아껴 쓴다 이런 개념 없이 그냥 편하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다음이 발전기 사용요금. 저희는 다섯 시간을 썼고 이만 오천구백 원이었습니다.
발전기는 전기가 없는 노지나 차박을 할 때 쓰는 거야. 왜냐면 전기를 캠핑장에서 연결하면 발전기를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게 해서 다시, 다섯 시간 쓴, 썼다.
음.
그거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캠핑장 비용이에요. 총 칠십오만 팔천사백십오 원을 썼고요. 이 중에서 십오 일은 국립공원을 포함한 캠핑장, 그리고 이 일은 월마트 차박, 그리고 삼 일은 무료 캠핑장 요렇게 이용을 했어요. 어, 캠핑장을 이용했던 곳들 중에 가장 낮은 금액은 십팔 불로 그랜드 캐년 안에 있던 마더 캠프 그라운드였습니다. 그리고 높은 금액은 십만 백 원으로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삼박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국립공원은 십 불에서 뭐 삼십 불대, 사십 불대로 형성되어 있고, 국립공원 외에 사설 캠핑장은 오십 불에서 뭐 백 불도 훨씬 넘게, 오십 불 정도만 돼도 되게 시설 좋았고 이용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미리 예약을 안 하고 간 케이스여서 그런 건데 예약을 못했다고 해도 전혀 두려워할 거 없이 그냥.
음. 맞아요. 당일 예약이 되는 곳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희가 이용한 캠핑장 리스트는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뭐 필요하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식비고요. 식비는 백칠만 육천 원을 썼습니다. 오, 하루에 오만 원 정도 썼네요.
음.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대부분 장을 봐서 해먹었고 외식은 한 여덟 번 정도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뭐, 뭐 거창한 레스토랑을 간다거나 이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식비에서 많이 막았다.
음, 코스트코랑 월마트를 갔었으니까.
음. 미국 코스트코에서도 한국 멤버십으로 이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솔찬히 잘 활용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장료 및 기타 비용 이십구만 칠천삼백삼십 원. 여기에는 엔텔로프 캐년 이십이만 원, 호슈스 벤드, 모뉴먼트 밸리, 엔터로프 아일랜드, 그리고 엔젤스 랜딩이나 웨이브라는 거, 뭐 로, 로터리를 응모했던 그런 금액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서부 여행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연간 패스, annual pass일 거예요.
Annual pass,
그게 팔십 불이거든요. 이거는 국립공원을 세 개 이상 가실 분들은 무조건 사시는 게 이득입니다. 저희는 이거를 예전에 요세미티 갔을 때 구매를 했던 거라서 이번에 금액에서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빨래, 샤워, 기념품 세차, 잡비죠.
네.
잡비 삼십육만 칠천 원.
음. 음.
빨래는 국립공원 아니면 이제 캠핑장 갈 때마다 laundry를 이용했는데 생각보다 저렴했어.
음. 어, 그리고 잘 되어 있어.
음, 음.
없을 것 같지만 laundry가 꼭 있더라고요. 한 군데씩은.
세탁이랑 건조 포함해서 만 원?
맞아.
만 원 정도?
이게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게, 우리나라는 내가 기억했을 때 건조 금액이 꽤 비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막 육, 칠천 원 이랬는데 여기는 영 점 오 불 뭐 이런 식이었어가지고 잘 이용했어요. 그리고 건조기가 되게 잘 말라. 힘이 좋아.
가스, 가스여서 옷감이 상한다는 얘기는 있는데 저희는 그런 거를 크게 느끼지 못했고 백 퍼센트 면이면 줄어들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 옷을 잘 분리해서 넣긴 해야 돼요. 근데 기능성은 그냥 문제없이 바로 확 잘 말랐다. 그리고 저희가 반납할 때 세차를 했었는데 세차는 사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처음에 출발했을 때 눈을 너무 많이 맞아서 차가 많이 더러워진 상태로 다녔어가지고 혹시나 또 페널티를 받을까 싶어가지고 세차를 했는데 어, 그냥 내부만 깨끗하게.
겉에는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내부만 내가 청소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캠핑카 화장실 문 안에 housekeeping fee라고 해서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가 좀 지저분하면 뭐 얼마의 돈을 받는다라고 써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되게 깨끗하게 <laughs> 청소를 했지. 근데 그렇게까지 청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총 이십 일 동안 칠백육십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렌트랑 기름값이 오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호텔이랑 렌트해서 돌아다니는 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싸지 않을까 싶어.
음. 음, 음.
어,
뭐 경험으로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었으니까.
그치. 이거는 여기서밖에 못하는 거긴 하니까.
음, 음. 그 다음으로는 루트와 이제 추천 일정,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걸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저희는 그랜드 캐년을 시작으로 홀슈스 밴드, 글렌 캐년, 엔텔로프 캐년, 모뉴먼트 밸리, 아치스 국립공원, 솔트레이크 시티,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 데스밸리 해서 다시 라스베가스로 반납하는 일정으로 다녔습니다. 처음 그랜드 캐년 사 박을 시작으로 솔트레이크에서 삼 박, 자이언에서 이 박, 데스밸리에서 이 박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길 겹쳐지는 길에서 일, 이 박 정도를 했고 그냥 지나쳤던 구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최소 일 박은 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좋았던 루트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나요?
다 좋았어요. 어떻게 설명하면 잘 와닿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었는데 좋은 이유가 다 달라.
음.
순위를 매기는 게 아니라 이건 이게 좋았고 이건 여기가 좋았고 이런 개념이라서 다 한 번씩 트레일을 해보는 걸 추천하긴 해.
음. 맞아. 음.
음,
음, 음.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그랜드 캐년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면 일단 국립공원에서 첫 시작을 할 수 있었고 국립공원 캠핑장을 이용할 수 있었고 눈이 많이 와가지고 가는 길이 힘들기는 했지만 그 덕에 일반적이지 않았던 그랜드 캐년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가지고 딱 십 분 만에 안개가 싹 걷히면서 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서부가 워낙 광활한 대자연이어서 월마트에서 자도 view가 좋습니다.
음, 맞아요.
<laughs> 진짜.
진짜 어딜 가서 자도 view가 진짜 좋아요.
진짜. 어, 너무너무 좋았어.
다 캐년이니까.
음.
음, 아쉬운데, 아, 그렇지.
음. 음. 이거는 둘이 동의하는 부분인데 홀수스 밴드가 조금 아쉬웠다. 왜냐? 일단 제 입장에서는 사진만큼 아름답진 않았다.
처음 봤을 때 입이 벌어져요.
음.
그거는 진짜 맞아.
음.
와, 이렇게 되는데 그 순간이 제일 짧다고 해야 되나?
맞아.
다닌 데 중에서 음, 우리가 갔을 때 벌레가 많았고 물이 깨끗하지 않았어요.
어. 음. 음.
내가 생각하던 색이 아닌 거야.
맞아.
음.
어. 비가 좀 와서 물이 많았고 좀 맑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물론 밑에서의 물은 맑진 모르겠지만 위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 되게 녹조가 많이 <laughs> 껴있고 뭔가 깨끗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좀 있었다.
음. 또 하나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트레일 코스가 없었어. 그냥 그 어, 포인트가 하나니까.
아, 어, 딱 그치. 우리는 트레일을 하면서 좀 온몸으로 느끼면서 감상을 하는 스타일인데 눈으로만 보고 나오려고 하니까 우리한테는 성에 좀 안 찼던 거지.
음, 음, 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 모뉴먼트 밸리가 아쉬웠어요. 왜냐면 알브이카로는 그 드라이브 코스를 들어갈 수가 없고 따로 또 투어 차를 타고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가고 싶진 않았거든. 그래서 그냥 겉에서만 보고 오다 보니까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밖에서 보나 안에서 보나 똑같은 거야. 왜냐면 우린 드라이브 코스를 못 가니까. 그래서 아, 좀 아쉽다. 여기를 굳이 와야 될 필요가 있나? 했는데 많은 구독자분들이 그 드라이브 코스를 일 순위로 뽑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알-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게 아쉬웠어. 내가 거기를 못 갔다는 게.
나는 반대로 더 아쉬운 건 다른 국립공원들은 대부분 뭐 입장료를 추가로 받긴 하지.
음. 음.
근데 입장료도 받는데 거기를 보려면 또 돈을 내야 돼.
투어를 또 돈 내야 되니까.
어, 나는 거기서 좀 아쉬웠어.
맞아. 음.
개인적으로 아쉽더라고.
맞아, 맞아. 그, 그렇지. 다른 국립공원들은 셔틀버스가 있잖아요. 공짜 셔틀버스로 보여주고 다니는데.
음. 제일 유명한 거리는 포레스트 검프 거리라고 사실 거길 들어가지 않아도 볼 수 있는 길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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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거기서 우리의 마음에 감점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
그래, 맞아. 음. 이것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코스가 있다면?
나는 엔젤스 랜딩.
음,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애초에 안 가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저는 추천합니다. 그렇게 산의 가생이길을 걸어볼 수 있는 것도 너무 진기한 경험이고, 올라가는 동안도 다 내 밑에니까 이걸 바라보는 것도 너무 짜릿하고, 올라가서 바라보는 것도 너무 짜릿하고, 진짜 도파민이 뇌를 뚫고 나왔었거든요. 진짜 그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퍼밋을 받는 데는 이유가 있다. 나는 그래서 추천.
그렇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랜드 캐년이랑 아치스 국립공원을 가신다면 꼭 일 박씩은 하셔서 아침, 점심, 저녁의 모습을 다 한 번씩은 봤으면 좋겠는 그거를 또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못 가봤지만 페이지라는 도시에 가면 웨이브라는 또 그 트레킹 코스가 있거든요.
아,
거기도 퍼밋을 신청해서 당첨이 돼야 갈 수 있는 건데 저희는 떨어졌어요.
안 됐어.
근데 거기도 괜찮다고 해서 거기도 한번 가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알려줄 수 있는 것 중에
루트에서 굳이 빼자면 저희는 솔트레이크 시티를 빼겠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저희가 솔트레이크 시티를 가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케이에프씨 일 호점, 그건 제가 적극 추천을 했던 거고, 몰몬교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고, 솔트레이크 시티를 간 김에 옐로우스톤을 가자라는 게 있었는데 저희가 갔던 시기에는 옐로우스톤이 북쪽으로만 열려 있었어요.
음,
그래서 솔트레이크에서 가려면 굉장히 돌아가야 되고, 이제 우리가 다음 브라이스 캐년이나 자이언 캐년을 보기에 동선이 너무 길어져서 아, 여기는 좀 포기를 해야겠다. 옐로우스톤이 목적이 아니라면 사실 솔트레이크 시티는 좀 패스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지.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기름값도 있고 또 숙박비도 가장 비쌌어요. 그러니까 굳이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캠핑카 렌트는 일찍 할수록 저렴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출발하기 전에 한국에서 찾아봤을 때 구십 몇 불이어서 아, 이 정도 금액이면 괜찮다 했는데 미국 와서까지 예약을 안 했었거든요. 미국 와서 보니까 막 백이십 불, 백삼십 불 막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부랴부랴 예약을 한 거였단 말이죠. 그 뒤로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백오십 불까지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빨리 하는 게 가장 좋다.
캠핑카는 사이즈가 클수록 렌트비는 저렴하나 못 가는 길이 많고 기름을 정말 많이 먹습니다.
음. 음, 음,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음. 그리고 보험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보험은 고민할 게 아닙니다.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침구 키트와 주방 키트는 백 불 안에서 사시는 걸 권장한다.
네, 살 수 있습니다. 주방 키트랑 침구 키트를 대여하는데 이백칠십오 불이에요. 그러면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가까이 되는 거잖아. 그 돈을 백 불 안에서 해결할 수 있다. 저희 영상 또 이렇게 저렇게 띄워놓을게요. <laughs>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데가 워낙 많고 다 쓰고 나서 기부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처분에 대한 고민도 할 필요 없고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맞아요. 음. 음. 만약에 저희처럼 사실 거라면 밑에 바닥에 까는 이불, blanket이라도 꼭 사셔야 됩니다. 왜냐면 밑에서 냉기가 올라와가지고, 물론 계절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밑에 까는 이불은 꼭 사셔라.
다음 내비보다 항상 시간을 이십 퍼센트 더 잡아라.
음.
여유 있게 가는 게 좋습니다.
음.
도로 사정이 어떨지 모르고 캠핑카 속도가 그렇게 빨리 나지 않고 중간중간 기름의 압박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주유도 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잡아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음. 네.
이게 중요하지.
맞아.
사실 캠핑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덤프죠.
음. 음.
내가 쓴 물, 화장실에 있는 오수를 어떻게 버릴 거냐.
음.
저희도 그게 되게 걱정이었는데 국립공원에 가면 대부분 있어요.
음.
어, 한 군데가 없었는데 그게 자이언인데 없는 게 아니라 이용을 못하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어, 그게 아니면은 대부분 국립공원에서 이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저희가 이용할 때는 거의 무료여서 아침 일찍 가면 그냥 줄 안 서고 바로 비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저희는 쉬웠고, 매버릭이라는 브랜드의 주유소가 있는데 거기는 덤프 시스템이 되어 있더라고요.
시즌이 아니어서 다, 다 닫아놓은 거야.
어느 지역은 돈을 받고 어느 지역은 돈을 안 받으니까 그거는 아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다 무료인 줄 알고 덤프를 일단 했는데 유료여서 십 불 냈던 적이 있어요.
를 냈던 적이 한 번 있어. 데스밸리 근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행을 하면서 유용했던 어플들은 일단 구글맵, 이동 시에는 가장 필수고요. 두 번째, 알브이 라이프라고 해서 알브이 캠핑장을 모아서 알려주는 어플이 있어요. 그거 유용하고, 레크레이션, 국립공원 어플인데 국립공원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여기에서 알 수 있고 캠핑장, 퍼밋 이런 것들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취소 알람을 걸어놓고 취소가 되는 걸 바로 딱 예약할 수도 있다. 그리고 다음은 올트레일이라고 해서 트레일 하실 분들은 유용하게 쓰실 어플이에요. 그 근처 가면 이제 여기 너 트레일 코스에 왔구나 하고 알림도 오고 트레일 코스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캠핑카 운전은 처음이었는데 어땠죠?
지능이니까 감 잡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고 일단 차가 컸죠.
음. 어,
그래서 중요한 게 높이에 대한 감이 없어.
맞아.
음, 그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맞아.
너비는 어차피 계속 좌우로 보니까 높이에 대한 감이 없어서 제가 사고를 한번 쳤죠.
예.
예?
쳤잖아요. 친 건 맞잖아요. 쳤으니까. 쳤긴 쳤으니까.
그래서 그 감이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처음 운전할 때는 길이에 대한 감도 없지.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차차 익혀가는 거고, 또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가 높아요. 그래서 발을 대면 이 뒤꿈치가 땅에 안 닿아.
음.
나만 그래? 여보도 그랬어?
여보만 그렇지. 왜냐면 나는 트레킹화를 신어서 일단 굽이 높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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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딱 걸어서 할 수 있었는데 대부분 발이 안 닿습니다. 뒤꿈치가.
어, 어,
그래서 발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해야 돼서 그 발의 피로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
어, 어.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건 캠핑카의 특징.
음,
물건들이 다 고정돼 있거든요. 빌리면 냉장고 문도 그렇고 이제 각종 어, 싹 붙는데 내가 놓는 물건들이 흔들릴 경우가 많아요.
음. 서랍장 문들도 자석으로 딱, 어.
브레이크를 걸거나 출발하거나 회전을 할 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도 초반에 이제 그걸로 고생을 좀 했는데 그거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차는 오토라서 운전에는 크게 문제 없어요. 왜냐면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빌렸던 차는 둘이 지내기에 사이즈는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욕심이 있다면 사실 하나 더 큰 거 어, 하고 싶긴 했었어.
해보고 싶긴 해. 음. 다 좋은데 저희는 이제 테이블을 많이 쓰니까 침대와 테이블이 따로 돼 있는 거를 원해 했어요.
음. 계속. 맞아. 맞아. 첫 시작치고는 나쁘지 않았다.
어, 그리고 돌아다녀 보니까 기름을 더 먹는다 하면 내가 좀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
맞아. 음. 어쨌든 저희는 둘이서 타기에는 정말 만족스러운 크기의 차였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후회한다, 안 한다?
후회는 무슨.
<laughs> 아, 뭐야? 무슨 대사처럼 했어, 방금?
또 하지, 또 하지, 또 합니다.
어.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건과 시간이 허락하면 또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다음에 하면 더 재밌게 더 잘할 수 있다. 그럼 서부 캠핑카 여행 총정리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저희 뉴욕 한 달 살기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